저희가 지금 인력이 부족해서요.
따로 공지받은 부분이 없어서.
정확한 부분은 알고 있지 못해서 한번 확인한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캣플렉스의 돈캣입니다. 올여름 새로운 호텔이 많이 생겼죠. 제가 남해 솔비치부터 풀만 앰배서더 이스트폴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 한국 호텔계의 끝판왕 신라호텔이 올해 최고의 기대주를 오픈했어요.
어디 신라스테이가 추가로 생겼어?
끝판왕다운 엄청난 무기, 무려 5성급 신라호텔이 서울과 제주에 이어 강릉에 생겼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신라모노그램 강릉. 제가 광고 없고 협찬 없이 100% 내돈내산으로 예약한 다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꿀팁들을 파헤치기 위한 탐사를 떠나봤어요.
와, 외관이 엄청 크네.
무려 호텔 315실에 레지던스 602실, 거기다 로비도 깔끔하고 근사해요. 신라호텔 곰돌이가 반겨주는 이곳의 첫 번째 꿀팁은 1시부터 태블릿에 체크인 대기 등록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도착해서 패드에 연락처를 입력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나서 체크인 때까지 시간이 빌 텐데 신라호텔이 자랑하는 베이커리를 먼저 만나볼게요. 레지던스동 1층에 페스트리 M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 신라호텔의 페스트리 부티크보다 약간 모던한 느낌. 저는 cruller 하나랑 소금빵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문했어요. 그런 맛은 소금빵은 딱딱한 느낌 아니고 부드럽고 폭신하니 버터향이 진하게 배어있는 고소한 맛. cruller는 살짝 꾸덕하고 헤이즐넛 맛 초콜릿이 달콤하니 맛있어요. 하지만 커피 맛이 아쉽네. 그러니까 페스트리 M에서는 커피 말고 빵 위주로 드시는 게 꿀팁.
에이, 그게 무슨 꿀팁이야.
그러면 제대로 된 두 번째 꿀팁, 레지던스 건물 옆에 더 그로브 테이블이라고 일종의 푸드코트가 있어요. 테라로사 커피를 비롯한 여러 식당이 입점 예정이니까 여기서 간단한 요기를 하는 것도 좋겠죠. 이제 드디어 체크인 시간. 제가 간 날은 키오스크 세팅이 아직 되지 않아서 엄청나게 긴 줄을 기다린 다음 객실을 받을 수 있었는데, 여기서 세 번째 꿀팁, 객실 타입을 추천해 드릴게요.
어떤 방을 골라야 돼? 객실 타입이 너무 많던데.
무엇보다 호텔과 레지던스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텐데 그 부분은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리고 먼저 호텔 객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코너 스위트부터 시그니처 스위트까지 단계가 올라갈수록 객실 크기가 커지는 형태.
디럭스랑 프리미엄 크기가 똑같은데?
하지만 층수가 달라요. 신라 모노그램은 앞쪽에 숲이 있고 그 너머로 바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층은 소나무 숲 view, 고층부로 올라갈수록 시원한 ocean view를 만나는 구조예요. 디럭스 객실은 17층까지, 프리미어 객실은 18층 이상에 자리 잡고 있지만 더 비싼 프리미어 객실에 집착할 필요 없어요. 디럭스 객실도 층수에 따라 종류가 나뉘어져 있는데 가든 ocean view 객실 중에 고층부만 배정받아도 객실에서 충분히 시원한 바다를 만날 수 있어요.
객실 상태는 어떤데?
제가 보여드릴 객실은 디럭스 오션 더블 객실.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옷장은 텅 비어있고 옆쪽으로는 샤워 가운이 보이죠. 아래쪽엔 슬리퍼, laundry bag, 구두솔이 놓여 있습니다. 건너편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욕실 등장. 사이즈가 꽤나 넓어요. 세면대 위엔 간단한 일회용품, 어메니티는 프리아 제품이에요. 한쪽으로 커다란 욕조와 샤워 부스가 있는데 블라인드를 올리면 창밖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해두었죠. 건너편 문 안쪽으로 변기칸까지 깔끔하고 무난한 디자인이에요.
침실은 어때?
서울 신라호텔의 기본 객실보다 더 큰 편, 킹 사이즈 침대와 커다란 TV, 안쪽으로 티 테이블과 길다란 소파까지 놓여있죠. 거기다 이건 뭐야? 미니바 제품 1회 무료. 씨마크 호텔처럼 냉장고 안에 것들 싹 다 무료인가 싶었지만 생수 2병만 들어있네. 미니바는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이 전부. 뭔가 속은 느낌이지만 그래도 나름 버추어 머신으로 준비해두었어요. 아래쪽으로 커피잔, 위쪽으로는 와인잔과 커피포트가 놓여있는데 대망의 view를 보면 이야, 강릉의 바다는 확실히 멋있어요. 언제 봐도 가슴이 뻥 뚫리는 상쾌한 기분.
일단 가든지 예약하고 바다는 인피니티 풀에서 봐도 되지 않을까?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바로 3층 수영장으로 내려갈게요. 수영장 요금은 계절마다 달라서 준성수기와 비수기엔 조금 더 저렴한 편이었는데 갑자기 사부제 운영 도입, 예약은 필수, 각 섹션마다 요금도 다르고 이용시간도 제한이 돼요. 그러니까 패키지 말고 수영장을 별도 이용하신다면 가장 저렴한 시간대에 입장하시는 게 네 번째 꿀팁.
수영장은 어때요?
실내 규모가 크지 않지만 디귿자로 뻗은 야외 구역은 꽤나 넓고 근사해요. 수온도 차갑지 않고 사계절 운영을 하는 곳, 수모 착용은 필수가 아니에요. 안쪽으로는 수심이 낮은 키즈 풀도 마련되어 있고 앉아서 태양을 피할 수 있는 공간도 보이죠. 락커 시설 내부에 사우나도 있는데 규모가 상당히 작아요. 한두 명 들어갈 수 있는 냉탕과 온탕, 건식 사우나까지가 전부. 거기다 사우나만 따로 이용하는 건 불가능하고 수영장과 사우나 비용을 무조건 함께 지불해야 돼요. 이어지는 수영장의 단점 추가, 강릉의 인피니티 풀인데 바다가 시원하게 보이지 않아요. 수영장 왼쪽에서만 살짝 바다를 만날 수 있는데 씨마크나 스카이베이처럼 시원한 view를 원하신다면 아쉬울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다섯 번째 꿀팁 추가, 서울 신라호텔의 DNA를 이식받은 poolside 바를 지나치지 마세요. 이쪽은 수영장을 이용하지 않는 분들도 방문할 수 있도록 실내 쪽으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메뉴는 전복 해물 짬뽕. 서울 신라호텔 수영장 어반 아일랜드의 유명 메뉴가 전복 한우 차돌 짬뽕인데 그 녀석의 친척 정도 되는 놈.
와, 푸짐하네.
커다란 대게 다리 하나부터 시작해서 전복, 새우, 오징어, 관자까지 해물들이 굉장히 실해요. 그런 맛은 와, 그야말로 신라호텔의 명성에 걸맞는 맛. 얼큰한 순두부찌개와 짬뽕의 콜라보레이션 같은 느낌. 면도 탱글하니 쫄깃해요. 신선한 해물들이 매콤한 국물에서 춤을 추다가 위장 속으로 다이빙하는데 서울 신라호텔의 전복 한우 차돌 짬뽕은 이제 무려 72,000원.
가격은 얼마야?
여기 강릉 신라 모노그램의 전복 해물 짬뽕은 38,000원. 거기다 공깃밥까지 딱 2인분 구성. 메뉴 하나 시켜서 둘이 드시면 돼요. 근데 전 혼자서 짬뽕에 공깃밥까지 먹고 나니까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소화를 위해 피트니스 센터로 가볼게요. poolside 바 옆쪽에 자리 잡고 있는 곳, 카드키를 찍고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운동복과 운동화 대여는 불가능, 락커 이용 또한 불가능. 그래도 운동기구는 세핑 테크노짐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기구만 있네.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근력운동 구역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쪽도 바다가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view가 아쉬워요. 그런 아쉬움을 달래기 위한 여섯 번째 꿀팁, 바다로 나가는 길을 보여드릴게요. 레지던스동과 호텔동 사이 쪽으로 나가면 2차선 도로가 하나 나오고 횡단보도 건너서 소나무밭을 지나면 보이는 보물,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또 있고.
청량함과 시원함의 끝판왕, 푸른 향기를 맡다 보니까 금세 저녁 시간. 이제 꿀팁을 찾아서 모험을 떠날 다음 장소는 어디? 다시 한번 수영장. 여기 강릉 신라 모노그램엔 두 개의 수영장이 있어요. 하나는 호텔 수영장, 다른 하나는 레지던스 수영장. 근데 두 수영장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요. 레지던스 수영장은 가운데 스파 파빌리온 건물이 자리 잡고 있는데 실내 구역에 자쿠지와 작은 수영장이 있는 곳, 그리고 건물 2층으로 올라가면 따뜻한 실내 온수풀과 야외 쪽에 미온수 수영장이 있어요.
아래쪽에도 풀장이 여러 개 있다.
풀장 개수는 호텔보다 더 많지만 개방감이 많이 부족해요. 즉 풀장에서 볼 수 있는 view가 없는 거죠. 하지만 특별한 풍경이 따로 있는데 그건 바로 전광판으로 보이는 미디어 아트. 밤시간 분위기가 근사하죠. 가격 정책은 호텔 수영장과 동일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레지던스보다 호텔 수영장이 더 나았어요. 레지던스 수영장은 poolside bar에 식사할 수 있는 자리도 적고 투숙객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더 붐비고 무엇보다 시원한 느낌이 부족해요.
나 호텔이랑 레지던스 수영장 둘 다 가고 싶은데.
여기서 일곱 번째 꿀팁, 수영장이 포함된 패키지 상품을 예약한다면 호텔과 레지던스 수영장을 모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체크아웃 전까지 재입장도 가능. 근데 전 이걸 몰랐기 때문에 두 곳 다 돈 내고 입장. 부디 구독자분들은 꿀팁 잘 이용하시길 바라면서 전 다시 호텔 수영장으로 가서 자욱한 스모그와 DJ 음악 소리에 몸을 맡기려고 했지만 쪽팔림이 앞서네. 그냥 여덟 번째 꿀팁을 만나기 위해 방으로 올라갈게요. 신라호텔엔 전설처럼 내려오는 룸서비스 메뉴가 있죠.
79,000원짜리 갈비 반상.
강릉 신라 모노그램에선 55,000원. 그러니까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구성은 반찬 4종과 밥, 그리고 대망의 LA갈비. 서울 신라호텔과의 차이점은 고기 양이 조금 적고 쌈 채소가 없다는 점. 하지만 반찬 4종이 진짜 맛있고 가니쉬로 나오는 양파, 마늘과 묵은지 고기만큼 맛있어요. 갈비는 완벽하게 신라호텔의 DNA를 가지고 있어요. 양념이 짜지도 달지도 않아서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맛. 대략 갈비 9덩이 정도가 나오니까 양이 적은 분들은 공깃밥 하나 추가해서 두 분이 함께 드실 수도 있어요. 물론 전 이 정도는 혼자서 순삭 가능. 배 터지게 먹고 강릉 밤바다 소리 들으면서 그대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야, 일어나. 조식 먹으러 가야지.
신라호텔에서 조식을 패스할 수 없죠. 꿀팁 탐사를 위해 오픈 시간에 내려갔는데 아침부터 사람이 굉장히 많고 식당이 생각보다 좁아요. 그러니까 웨이팅이 금방 생기는데 여기서 아홉 번째 꿀팁, 카운터 옆에 캐치테이블 대기 등록을 준비해뒀어요. 그러니까 조식 시간에 늦어도 당황하지 마시고 QR코드 스캔해서 예약 걸어둔 다음 편하게 방에서 기다리면 되는 거죠. 앱으로 대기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고 차례가 되면 카톡으로 알려주는 시스템.
조식은 자리에서 커피부터 주문하면 되나?
테이블 오더는 불가능. 모든 걸 셀프로 서빙하는 방식이에요. 그래도 미트볼 상태 나쁘지 않고 가자미 구이도 부드럽고 감태 리조또는 특이하게 보리를 이용해서 톡톡 터지는 느낌. 다음은 중식 요리, 사천식 닭볶음에 해물볶음, 그리고 브로콜리 볶음까지 신라호텔 중식의 DNA를 담은 소스. 간이 적당하고 불맛도 느껴져요.
조식 꿀팁은 없어?
한식과 베이커리 그리고 디저트에 집중하는 게 꿀팁. 먼저 한식으로 황태 도라지 무침, 묵은지, 오이장아찌, 장조림까지. 간이 세지 않은데 진짜 맛있어요. 특히 장조림이 무슨 오향장육 느낌으로 차가운데 적당히 식감이 있으면서 부드러워요. 거기다 필살기 베이커리 등장, 시나몬 롤 데니쉬, 마스카포네 크림 브레드, 그리고 초콜릿 가나슈 케이크까지. 이건 진짜 미쳤어요.
무엇보다 마스카포네 크림 브레드, 안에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데 부드럽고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 거기다 즉석에서 만들어 주시는 수플레 팬케이크 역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에그 스테이션에선 poached egg 타코도 주문 가능. 디저트 몽블랑도 보이는데
위에 올라가 있는 건 치즈야?
안에 들어있는 건 초콜릿인가?
그 위에 고구마 무스를 뿌린 건데 쫄깃함과 부드러움이 잘 어울려요. 마지막으로 조식에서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까지. 서울이나 제주 신라호텔에 비해 조식 가지수는 부족하지만 강원도 호텔 중에 단연코 1등이에요. 가격은 호텔 58,000원, 투숙객 할인 받으면 55,100원, 레지던스는 42,000원, 투숙객 할인 받으면 39,900원이에요. 하지만 가격이 저렴한 만큼 레지던스는 규모와 음식 종류가 부족해요.
그럼 난 레지던스 숙박이지만 호텔 가서 조식 먹어야지.
수영장은 호텔과 레지던스 교차 이용도 가능. 하지만 조식당은 그게 불가능해요. 즉 무조건 투숙하는 곳에 조식당을 이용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호텔이든 레지던스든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10번째 꿀팁이 기다리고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는 신라호텔의 상징, 신라호텔이 배출한 스타, 바로 망고빙수가 강릉에 진출했습니다. 이놈은 레지던스의 패스트리 M에서도 판매하고 호텔동의 바M에서도 팔고 있어요. 가격은 서울 신라호텔보다 훨씬 저렴한 58,000원. 물론 양이 좀 적지만 망고와 얼음, 소르베 아이스크림과 망고 젤리의 팥까지 모든 재료와 레시피가 서울 신라호텔과 똑같아요. 무엇보다 얼리지 않은 애플망고, 부드럽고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먹거리 말고 다른 놀거리는 없어?
놀거리는 주로 레지던스에 갖춰져 있어요. 호텔 투숙객도 당연히 이용 가능. 각종 예술 작품이 있는 아트 샵, 널찍한 비즈니스 센터와 라이브러리도 있고 무료로 이용 가능한 키즈 공간 리틀 모노그램도 있어요. 유료 클래스 신청 시엔 아이 한 명 요금을 결제하면 부모님 한 분이 동반 가능해요. 지하에 스크린 골프장과 편의점까지 여러모로 잘 갖춰져 있는데 스카이베이, 세인트 존스, 라카이 샌드파인 이 세 군데는 가볍게 빠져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강릉에 있는 다른 호텔과 비교하면 어때?
전반적인 서비스와 룸 컨디션이 5성급 신라 모노그램과 비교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강릉엔 끝판왕이 있죠. 바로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씨마크 호텔. 두 호텔의 정면 승부를 피할 수 없는데 건물 디자인과 외관은 씨마크 승리, 방의 면적도 더 넓고 미니바 무료 제공을 해주는 것도 씨마크의 장점이죠. 바다를 볼 수 있고 운동 물품 대여가 가능한 피트니스도 씨마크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고 인피니티 풀도 좀 더 나아요. 하지만 호텔 규모는 신라 모노그램이 훨씬 크고 주차장과 편의시설도 더 낫고 해변으로 가는 길도 오르막이 없어서 편리해요. 특히 식음시설은 신라 모노그램의 압도적인 승리, 거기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신라호텔의 장점들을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날 수 있다는 플러스 요소도 있습니다.
너는 다시 가면 어디 갈 건데?
지금 당장 같은 가격에 숙박을 한다면 전 씨마크 호텔로 갈 것 같아요. 신라 모노그램은 아직 시스템이 완벽하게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5성급 호텔인데 객실에 다리미랑 다림판이 없고 침대 옆에 티슈 박스도 없고 아까 보여드린 미니바에 커피는 있지만 티 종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치명적 단점 추가, 제가 전에 솔비치 남해에서도 발견한 현상, 에어컨에서 떨어지던 물방울, 많은 분들이 알려주신 결로현상 무려 4곳이나 만났어요. 객실의 습한 기운도 심해서 동남아 리조트 느낌이 나기도 해요. 무엇보다 서울 신라호텔의 깔끔한 housekeeping에 비해 강릉 신라 모노그램은 청결 상태가 많이 아쉬웠어요.
그래도 신라잖아. 레지던스 객실이 더 저렴하니까 그쪽으로 예약해서 가보자.
레지던스 객실은 단점이 조금 더 부각돼요. 건물이 V자로 두 개 이어진 방식, 그러니까 ocean view의 건물이 살짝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지던스지만 취사가 불가능, 룸서비스만 가능해요. 무엇보다 서비스에 불만사항을 제기하는 분들이 꽤나 많았는데요. 제가 보기에 주로 레지던스 쪽에서 더 많은 컴플레인이 발생했습니다. 직원들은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엄청나게 몰리는 투숙객에 애를 먹고 있었어요.
저희가 지금 인력이 부족해서요.
따로 공지받은 부분이 없어서.
정확한 부분은 알고 있지 못해서 한번 확인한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호텔 쪽은 신라호텔의 자회사에서 직접 관리하는 반면 레지던스는 생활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별도 업체가 위탁 운영을 하고 신라호텔이 관리를 진행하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레지던스 규모가 호텔의 2배, 투숙객이 훨씬 많으니까 서비스 관리는 더욱 어렵겠죠. 이런 부분을 좀 더 정비해서 오픈했다면 좋았을 텐데 여름 성수기에 맞춰 무리해서 공개한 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조금 더 호텔 운영이 안정된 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럼 어떤 객실을 예약해서 놀아야 돼?
고급스럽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중요하면 호텔을 추천. 하지만 객실 크기는 레지던스가 더 크고 더 저렴하고 침실 2개짜리 객실 타입도 있으니까 4인 이상이거나 가성비가 중요한 분들은 레지던스를 예약하시면 돼요. 조식 포함된 패키지 하루, 수영장 포함된 패키지 하루, 이렇게 2박 3일 예약하신 다음 하루는 식도락, 나머지 하루는 두 군데 수영장으로 오가면서 실컷 노는 스케줄을 추천해요. 사실 제가 꿀팁을 연구하는 건 여러분이 실수 없이 행복한 여행을 다녀오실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죠. 그래서 꿀팁뿐 아니라 호텔의 아쉬운 부분들까지 여러분께 빠르게 공유하고 있어요. 하지만 빠른 것만큼 내실을 다지고 기본을 잊지 않는 것도 중요하겠죠. 저 역시 구독자 여러분께 내실 있는 여행 도우미가 되어야겠다는 다짐을 해보면서 하나하나 차곡차곡 인생을 완성해 나가는 여러분의 내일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